파월이 차가운 물을 끼얹으며 비트코인이 급락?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들은 조용히 포지션을 늘리고 있다. ethereum 기술 지표가 바닥을 찍고 회복. 이 시점에서 바닥을 잡는 것이 기회일까 함정일까? 연준의 태도가 유연해지고 트럼프의 지원으로 비트코인 국가대표팀이 등장할까? 홍콩 투자 비자가 변화하며 비트코인 보유자에게 새로운 기회가 도래한다. 암호화 시장이 24% 냉각, 바이낸스가 포트폴리오를 USDC로 변경, 그 뒤에 숨겨진 비밀은? Arbitrum이 Tether의 cross-chain 핵심이 되어 USDT가 multichain 시대에 돌입, 암호화폐로 세계를 재측정하고 24시간 부의 암호를 장악하여 함께 조금씩 부자가 되어 갑시다.
2월 12일 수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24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젯밤 미 연방준비제도 FRB 의장 파월은 상원 금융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하여 FRB가 금리를 내리는데 급하지 않다고 발언했습니다. 이 소식이 나오자 비트코인은 한때 9만 5천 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반복적인 변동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이미 천장에 도달했는지에 대해 우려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최근 meme과 AI 토큰 시장은 큰 타격을 입었고 GMME와 GMAI 지수는 2024년 12월 고점에서 각각 60%와 56% 하락했습니다. GML2, GMD핀, GMGM, GM솔매매 등의 섹터도 미국 대선 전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또한 밈코인 시장의 비중은 2% 미만이지만 트럼프와 CAR와 같은 코인의 등장으로 시장의 신뢰 위기가 심화되었고 투자자들의 공포를 촉발했습니다. 반면 비트코인의 수익자는 90%를 넘었고 이 데이터는 역사적으로 시장 천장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골드만삭스는 암호화폐 투자 속도를 높이고 있으며 12억 7천만 달러의 IBIT를 보유하고 있고 전기 대비 88% 증가했으며 2억 8,800만 달러의 FBTC도 추가로 매수해 전기 대비 105% 증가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강력한 진입은 시장에 여전히 상승 여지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으며 진정한 상승 랠리는 아직 시작되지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비록 2차 시장은 1차 시장의 신뢰 위기 영향으로 ethereum의 흐름이 더욱 약해졌지만 체인상 자금은 충분하며 시장은 주요 유동성 촉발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공급 분포는 시장의 활력뿐만 아니라 분산화 정도, 유동성 상황, 시장 감정을 반영하며 향후 트렌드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트윗의 데이터에 따르면 2100만 비트코인 중 69.4%는 민간 투자자가 보유하고 있으며 7.5%는 이미 분실되었습니다. 펀드와 ETP는 6.1%, 나카모토 사토시의 지갑은 4.6%, 정부와 기업이 총 5.8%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편 OTC 시장의 공급은 급감하여 현재 14만 비트코인만 남았으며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어려워졌습니다.
지난달 ETF는 5만 비트코인을 구매했지만 가격은 여전히 안정적이었으며 기관들은 OTC 시장에서 비트코인을 매입해 가격을 올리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OTC 공급이 고갈되면서 이 전략은 더 이상 지속되기 어려울 수 있으며 향후 비트코인은 수요 증가와 공급 축소에 따라 지속적인 상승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고 더 큰 시장 변동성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1차 시장의 유동성 변화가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일으켰고 ethereum도 그 영향을 받았으며 시장은 한때 ethereum에 대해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ethereum의 상대 강도 지수 RSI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였습니다. RSI는 특정 기간 내의 자산의 가격 변동 강도와 속도를 측정하는 기술적 분석 도구로 0에서 100 사이의 값으로 표시됩니다. 일반적으로 RSI가 70을 초과하면 과매수, 30 이하이면 과매도 상태로 간주됩니다. ethereum의 RSI는 36%까지 하락했으며 이는 조정이 둔화되고 있음을 나타내며 비트코인은 여전히 강세 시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포물선 반등 후 조정과는 달리 ethereum은 이번 주기의 변동성이 더 크며 특히 ETF 승인, 거래 시작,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등 중요한 이벤트 전후에는 고위험, 고수익 기회가 자주 발생합니다. 따라서 시장 동향을 면밀히 살펴야 하며 FOMO 두려움에 의한 급등 매수에 휘둘려 무작정 매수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마이닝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드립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이전에 분명히 FRB는 비트코인을 보유하지 않겠다고 밝혔으며 법적으로도 허용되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최근 FRB 내부의 태도는 다소 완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 7명 중 2명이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입장이 완화되고 있으며 그중 1명은 규제 담당 부의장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동시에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꿈이 점진적으로 추진되고 있으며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미국 정부의 자산 부채표에 등장할 것이라고 대담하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지 황당한 상상이거나 아니면 곧 일어날 암호화폐 혁명의 일환일까요?
예측시장 폴리마켓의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이 2025년에 비트코인 국가 전략적 비축을 확립할 가능성은 현재 43%로 1월에 65%에서 하락했지만 여전히 상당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갤럭시 디지털의 창립자 마이클 노보그라츠는 비트코인이 6개월 이내에 미국 정부의 자산 부채표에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또한 SEC의 새 리더십이 안정됨에 따라 올해 5월에서 6월에 암호화폐 기업의 상장 열풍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이클 노보그라츠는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8만 달러로 조정되더라도 이는 시장 가치를 약화시키지 않으며 오히려 이상적인 매수 시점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But it's been a small handful that have stopped any real advancement of legislation and pushing the SEC to kind of look at this industry as a tech forward industry, a future forward industry, and to be fair to all the players.
FRB의 태도가 점차 완화되고 트럼프의 암호화폐 야망과 예측 시장의 높은 확률을 고려할 때 비트코인의 국가 전략적 비축은 더 이상 공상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는 트럼프 혼자 결정하는 일이 아니며 단기적으로 실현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이라는 개념은 이미 첫 발을 내딛었으며 이는 시장의 기대를 높일 뿐만 아니라 각국 중앙은행, 금융기관, 상장기업들이 비트코인 비축 가능성을 가속화해 탐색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홍콩은 암호 금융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세계적인 암호 자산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ethereum 현물 ETF를 세계 최초로 출시하고 정책적으로 계속해서 유리한 조치를 내놓았으며 비트코인을 정부 전략 비축 자산으로 채택하자는 제안까지 하였습니다. 이제 홍콩은 글로벌 투자자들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홍콩 정부는 암호화폐 업계에 폭탄을 투하했는데 비트코인과 ethereum이 투자 비자의 자산 증빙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금융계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미 누군가는 첫 발을 내딛고 성공적으로 이민을 완료했다는 것입니다. 2024년 10월 한 인물이 비트코인을 자산 증빙으로 사용하여 홍콩 투자 비자를 받았고 2025년 2월 7일 또 다른 사람은 3억 홍콩 달러의 ethereum을 통해 비자를 승인받았습니다. 이제 홍콩은 암호화폐 금융 분야에서 앞서가고 있다는 사실이 확실해졌습니다.
홍콩의 신자본 투자자 입국 프로그램에 따르면 투자 비자를 신청하는 개인은 자산 순액이 3억 홍콩 달러에 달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며 비트코인과 ethereum은 이제 적격 자산 범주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신청자는 공인회계사가 발행한 평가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며 암호 자산은 콜드 월렛 또는 규제된 거래소에 보관되어야 하며 자산의 소유권이 명확히 확인되어야 합니다. 이는 심사 과정에서의 지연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This is very special, and I think this marks the new milestone of Hong Kong's innovation in financial industry. As Hong Kong is the center of digital assets in the world.
주목할 점은 심사를 통과한 후에도 투자자는 6개월 내에 적합한 투자를 완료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중 300만 홍콩 달러는 과학기술 창업 기금에 투자해야 하며 나머지 2,700만 홍콩 달러는 원금 보장형 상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암호화폐 자체는 승인된 자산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투자 완료 후 신청자는 2년 임시 비자를 받을 수 있으며 그 후 2년, 2년, 3년의 갱신 절차를 따라야 하며 그동안 자산이 본인 명의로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며 최종적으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홍콩의 비트코인과 ethereum을 자산 증명으로 인정한 것은 해당 지역 암호화폐 규제 정책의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이는 홍콩이 전 세계 투자자들을 더욱 끌어들이는 동시에 아시아 및 전 세계의 암호금융 중심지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국가와 지역이 가상자산 규제 틀을 모색함에 따라 암호화폐의 금융 시스템 내 합법성과 활용 범위는 지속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암호자산을 통해 국제적인 투자와 신분 계획을 세우려는 개인에게는 홍콩의 이번 정책이 주목할 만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바이낸스 자산 구조 변화, 재정 전략인가 아니면 잠재적 폭풍의 징후인가? Tether가 Arbitrum과 협력하여 cross-chain 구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새로운 변화의 조짐이 보인다.
모건 스탠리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2025년 1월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이 둔화되었으며 총 거래량은 24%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전체 활성도는 지난해 11월 미국 대선 전의 2배를 유지하며 시장 전체 시가 총액은 8% 증가하여 3억 4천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여전히 현물 거래 시장에서 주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1월 19일 하루 거래량은 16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1월 중 바이낸스의 자산 배분에 큰 변화가 있었고 비트코인과 ethereum의 보유량을 대폭 줄이고 대신 스테이블 코인인 USDC를 늘렸습니다. 이 움직임은 즉시 시장의 관심을 끌었고 패닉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이낸스가 유동성 위험에 직면했을 가능성을 추측했으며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깊은 전략적 조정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이낸스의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요? 그 자세한 내용을 알아봅시다.
1월 바이낸스의 자산 배분은 급격히 변화했으며 주요 암호화 자산의 보유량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핵심 자산인 BTC와 ETH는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BTC는 46,896개에서 2,747개로 94.1% 감소했으며 ETH는 21만 6,313개에서 170개로 99.9% 감소하여 거의 청산되었습니다.
SOL은 99% 감소했으며 USDT는 99.9% 감소해 사실상 0에 가까워졌습니다. BNB는 비교적 안정적이었으며 16.6% 감소했습니다. 동시에 바이낸스의 USDC 보유량은 57.5% 증가했으며 8억 500만 개에서 12억 6,800만 개로 증가했습니다. 그 가치는 약 4억 6,300만 달러 상승했습니다. 시장에 대한 광범위한 관심을 받은 바이낸스 공식은 이번 자산 조정이 재무부서의 회계상 조정에 불과하며 사용자 자금의 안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암호화 커뮤니티는 여전히 의심을 품고 있으며 다양한 추측과 음모론이 떠돌고 있습니다. 일부는 바이낸스가 재정적 어려움이나 규제 압박에 직면했거나 숨겨진 부채 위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급히 자산 구조를 조정한 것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업계 관계자들은 이것이 내부 지갑 조정이나 자산 재구성일 수 있으며 실제 자금 유출을 의미하지는 않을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암호화 분야의 베테랑인 시너 씨는 이번 조정이 바이낸스의 연초 수익 실현일 수 있다고 언급했으며 비슷한 상황이 2023년 6월과 2024년 2월에도 발생한 바 있습니다.
作为一个股东来讲，或者是作为行业里面的某一个就是一个 KOL 吧，或者是作为一个行业里的一个 OG，我是只要能够行业发展，我都会去支持。所以就是我觉得这条 meme coin，我现在我也是鼓励大家都支持 meme coin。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바이낸스의 이번 자산 조정은 시장이 우려하는 유동성 위기가 아니라 전략적인 배치일 가능성이 있으며 심지어 meme coin 시장의 혜택을 취하려는 움직임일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ethereum을 대폭 매도한 바이낸스를 두고 시장은 의구심을 품고 있지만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이번 조정이 재정적 어려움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자산 배분 최적화나 플랫폼의 유동성 향상 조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과거에도 비슷한 대규모 자산 조정을 여러 번 진행했으며 특히 거래소 규제 환경이 점점 더 엄격해지는 가운데 이러한 조정은 플랫폼의 리스크 저항력을 높이기 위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바이낸스가 USDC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늘린 것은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것이며 향후 시장의 불안정성에 대비하기 위한 준비일 수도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업계는 매우 시끌벅적합니다. Tether와 Arbitrum이라는 두 대물이 손을 잡고 cross-chain 스테이블 코인 분야에서 큰 일으키려고 합니다. 코인 마켓캡의 데이터에 따르면 USDT는 이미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총 시가총액이 1,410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서클의 USD 코인은 시가총액 590억 달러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EU는 USDT의 지위에 대해 규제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고 다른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들의 경쟁도 심화되고 있지만 테더는 여전히 큰 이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Tether reported $13 billion in profits for 2024 because in this economy, apparently, all you have to do is exist and you make money. About $7 billion of that profit came from U.S. Treasuries and repo holdings, while $5 billion came from the rising value of Bitcoin and gold. So yeah, Tether is now making more money off of real assets.
1월 16일 테더는 레이어 제로와 협력하여 USDT0을 출시했습니다. 이 cross-chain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 거래소 크래켄 이 확장 솔루션인 잉크에서 처음으로 배포되었습니다. 2월 11일 발표에 따르면 테더는 아리브룸을 새로운 cross-chain 달러 스테이블 코인 USDT 제로의 인프라 제공자로 선택했습니다. 아비트룸 온에은 중요한 허브 역할을 하여 ethereum, 트론, TON, 세로에 있는 USDT를 새로운 USDT 0과 밀접하게 연결하게 됩니다. 아비트룸의 legacy mesh 기술은 이러한 주요 체인 간의 USDT 이동을 위한 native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2024년까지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총 시가총액은 2천억 달러에 근접하며 강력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중 상위 5개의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 점유율 96.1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USDT는 약 1179억 달러의 시가총액으로 1위를 차지하며 시장 점유율의 거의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시가총액 약 590억 달러인 USDC가 2위입니다. 다른 주요 스테이블 코인으로는 BUSD, DAI, FAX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가운데 2030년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장 총액은 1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의 발전은 규제 준수, 시장 경쟁, 기술 혁신 등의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미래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하며 금융 서비스 혁신과 포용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골드만삭스가 2024년 4분기 미국 SEC에 제출한 13F 폼에 따르면 골드만삭스의 ethereum ETF 보유액은 2억 2천만 달러에서 2000% 증가해 4억 7,600만 달러에 달하며 블랙록의 ETHA와 피델리티의 FETH에 거의 균등하게 분배되었습니다. 또한 그레이스케일의 ETHE에는 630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ZKLN 공식 발표에 따르면 해당 프로토콜은 현재 보안 사건에 직면해 있으며 팀은 구체적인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출금 기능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으며 공식은 사용자에게 추가 공지가 있을 때까지 입금이나 상환 작업을 하지 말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미국 오클라호마주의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이 위원회를 통과했으며 이제 전체 회의에서 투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트럼프 정부는 은행 감독 기관 통합을 검토하고 있으며 의회의 승인을 받지 않고 미국 연방 예금보험공사를 재무부에 통합하고 그 감독 기능을 통화감독청과 통합할 계획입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현재 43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 지수는 지난 90일 동안 시가총액 상위 100개의 암호화폐 중 약 43개의 프로젝트가 비트코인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음을 보여줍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